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시각디자인 전공 이십삼 학번 박재은이라고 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근데 전 대학에서 혹시 어떤 걸 전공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어, 저는 학부 자체는 뷰티 디자인 학부를 나왔고 제 전공은 메이크업 전공이었습니다.
네. 혹은 메이크업 전공에서 시각 디자인 전공으로 어, 과를 바꾸시기까지 큰 결심이 있을 것 같은데 어쩌다가 서울예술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아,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뭔가 미술을 하고 싶었던 꿈이 있었고, 또 제가 이십 학번이어서 코로나 학번이었거든요. 그 코로나 학번이어서 비대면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제 전공과 이제 뭐 적성, 미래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옛날에 꿈꿨던 디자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서울예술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혹시 서울예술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서 아, 이 수업 진짜 너무 재밌다.
네. 네. 아, 너무 재밌다. 아, 다 재밌긴 한데, 다 재밌긴 한데, 그 이제 일 학년 전공 선택 수업 중에 폼스페이스라는 수업이 있어요. 이 수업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타과생 분들도 많이 이제 빌넛이라고 하죠.
음,
교수님께 이제 이렇게 빌어서 넣을 만큼 재밌는데, 그 다른 씨디 수업들은 보통 투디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음,
지금까지는 이제 그리기나 아니면 툴 같은 걸 활용해서 디자인하는 걸 배웠는데 폼스페이스만 유일하게 쓰리디에 관한 걸 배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그런 쓰리디 조형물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계란 낙하 실험 같은 걸 하는데, 아, 참고로 제 계란은 깨졌고요.
오.
<laughs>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직접 공작을 하면서 쓰리디로 직접 구현을 해내는 그런 수업인 건가요?
아, 그럼 네, 네 맞습니다. 네.
오, 되게, 그러면 그런 재료 준비는 학생이 직접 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 학교에서 다 준비를 해주십니다.
박수 한번 치고, 아, 이런 학교가 또 어디 있겠어요.
아, 음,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면 이제 전 대학하고 서울예술대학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아, 일단은 서울예술대학교는 학생에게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해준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장학금 나온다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지가 일단 되게 많이 올라와요.
음,
뭐 이런 게 있다, 신청해라. 뭐 저런 것도 있다, 신청해라. 뭐 이런 공연 있다, 보러 가라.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최근에 가장 제가 인상, 인상 깊었던 게 미국에 있는 링링 예술대학교라는 곳에서 이제 저희 학교에 와가지고 협업을 하고 또 특강도 해주시고 하는 그런 거였는데, 또 겨울에는 저희가 그 링링 예술대학교까지 가가지고 전시를 한다고 해요.
그런 게 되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런 지원이나 뭐 이런 교류하는 그런 측면에서 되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학교, 이 서울예술대학교가 이런 취업에 관련한 지원뿐만 아니라 외국에 있는 학교와도 더 협업하고 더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을 많이 해준다는 말씀인 거죠.
네. 네네.
다른 또 많은 특별 전형을 어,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 학생들에게, 지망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디자인 전공은 실기가 없잖아요. 실기가 없으니까 그림을 잘 못 그리셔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들어오고 나서도 막 뭔가 그림을 그리는 거에 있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고 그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신의 뭔가 창의성이나 그런 개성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림을 못 그린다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일단 도전해라.
일단 도전.
Just do it.
그럼요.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예화가 준비한 특별 퀴즈가 있어요.
네.
여기서 하나를 뽑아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네네. 입시 꿀팁. 일단 교수님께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 이제 꼬리 질문이라고 하죠. 제가 예를 들어서 A에 대해 답변을 하면은 A B, A C, A D까지 질문이 옵니다. 저는 실제로 교수님과 한 사십 분 정도 <laughs> 면접을 봤고요. 뭔가 이제 면접에 자신이 없으시면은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뭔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정체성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으면은 합격할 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네.
우리 재은님의 또 다른 학교 생활을 저희 예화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화이팅! <laughs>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이, 어, 저, 저희 교수님이요.